안녕하세요 여러분, 쿨커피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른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요. 제 채널에서 거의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질문 중 하나에 관한 겁니다. 바로 쿨커피님, 아시아 서버에서 쓸만한 영어 강의 같은 건 안 해주시나요? 인데 그 영어 강의 컨텐츠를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컨텐츠 진행에 앞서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영어는 브리핑에 쓰이는 간단한 녀석들이고요. 솔직히 말하면 북미 서버에서 제가 주로 쓰던 것들이라 아시아 서버에서도 쓰는 영어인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그래도 확실하고 간편한 영어 브리핑이 도움이 되실 거라 믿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거는 요원 이름을 정확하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왜 굳이 이런 거부터 알려주냐, 어차피 이름은 다 이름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 그리고 그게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한국식으로 말하는 이름이랑 영어식으로 말하는 이름이랑 약간 발음이 다른 게 있어요. 그런 거를 잘못 말해가지고 브리핑이 살짝 이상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좋은 예시로 여기 이 친구 있죠. 여러분 이 친구 뭐라 불러요? 이 친구 한국어로 네온이라 부르죠. 우리가 네온이라 부르는 이 요원이 원래 이제 영어 발음으로는 네온이 아니라 니온입니다. 니온. 북미 서버에서는 네온이라고 하지 않고 이 친구를 니온이라 불러요. 제가 봤을 때 아시아 서버에서도 아마 니온이라고 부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런 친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길게 설명은 안 하고 이제 요원들 이름을 영어 발음으로, 영어식으로 제가 이제 발음해서 어떻게 부르는지만 깔끔하게 보여드리고 그냥 끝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Neon, Omen, Phoenix, Raze, Reyna, Sage, Skye, Sova, Viper, Yoru, Astra, Breach, Brimstone, Chamber, Cypher, Fade, Harbor, Jett, KAY/O, Killjoy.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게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만한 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레이즈랑 레이나, 페이드거든요. 왜냐면 이 친구들 이제 F랑 R 발음 때문에 아마 힘들어 하실 거예요. 이거 제가 팁을 드릴게요. 쉽게 영어 발음처럼 부를 수 있는 팁이 있는데, 이게 보시면은 레이즈, 레이나, 페이드 동일된 거는 얘네 다 에 발음이 있다는 거거든요. 에 발음. 레이즈, 레이나, 페이드 다 에 발음이 있죠. 이거를 에라고 하지 말고 외라고 하세요. 외. 외 발음에다가 이 R이랑 F 발음을 넣는 거예요. 페이드부터 해볼게요. 웨이드라고 한번 보세요. 웨이드. 웨이드에다 F 발음만 넣는 거예요. 웨이드, 페이드, 웨이드, 페이드. 외 발음을 넣어서 부르시는 게 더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레이즈도 똑같아요. 레이즈도 웨이즈에다가 R 발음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웨이즈에다가 레이즈. 이 친구도 웨이나에서 레이나, R 발음 넣어서 레이나. 이런 식으로 L을 외로 발음하시면은 좀 더 F랑 이 R 발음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나머지 요원들은 그냥 있는 그대로 부르시면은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실전 브리핑 할 때 어떻게 하느냐인데, 먼저 알려드릴 거는 이제 어딘가를 갈 때랑 이제 무언가를 할 때예요. 저는 아마를 씁니다. 아마.
I'ma. 자막으로 띄워드릴 건데 I'ma라고 이제 I am going to 미래형 이거 아시죠? I am going to, I'm going to 이거를 더 줄인 말이 I'ma라고 보시면 돼요. I'ma. 여러분 그 한국어 아마 알죠? 혹시 할 때 쓰는 말 있잖아요. 아마 그럴 거야. 그 아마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쓰시면 돼요. 이 I'ma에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어센트에 B 수비를 할 거예요. 팀원들한테 알려주고 싶어. 그러면은 I'ma go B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I'ma go B, I'ma go to B 하셔도 되는데 이제 사실상 브리핑은 빠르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서 솔직히 문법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Hey guys, I'ma go B, I'ma go B 하면서 이제 나 B 사이트 갈 거다, 뭐 아니면은 A 사이트 갈 거다, guys, I'ma go A, I'ma go A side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I'ma가 이제 또 어떨 때 쓰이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 연막을 까실 때 있잖아요. 적이 와요. A main에서 상대가 온다. 내가 여기다 연막을 깔 거다. 그걸 이제 A 사이트 같이 보는 이제 아군한테 얘기하거나 아니면 전체 아군한테 얘기할 때 이제 I'ma put smoke here ping 찍고 I'ma put smoke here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I'ma put smoke A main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제 위치는 본인 재량권. Mid 볼 사람이 없다. 그래서 I'ma put smoke mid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A 사이트를 보고 있어요. A 사이트를 보고 있는데 B에 막 push야. B에 많아요, 저기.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백업을 가고 싶어. 백업이 말 그대로 이제 백업 도와주러 간다는 거거든요. 이것도 I'ma랑 붙이시면 돼요. I'ma back up, I'ma back up there, I'ma back up B side, I'ma back up A side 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 또 하나 유용한 거 있다. 아까 어딘가 사이트 갈 때 I'ma go mid, I'ma go B side 뭐 이렇게 얘기하라고 하셨잖아. I'ma 붙여서. 이제 그것만 하기가 좀 그렇다. 좀 더 세련되게 쓰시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예를 들어 내가 여기서 오퍼로 mid를 볼 거야. 보다가 영어로 뭐예요? 여러분 그냥 여러 가지 보다가 영어가 있는데 watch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I'ma watch mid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번갈아 가면서 쓰셔도 돼요. I'ma watch B main 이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내가 B main을 볼 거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나 근데 ghost mode 있는데 왜 아까부터 걷고 있었지? 바본가? 내가 이제 A main을 볼 거야. 그럼 I'ma watch A main, I'ma watch A main, I'ma watch A main 이렇게 하시면 한국어랑 섞어서 영어 쓰려니까 왜 이렇게 힘들어. 그 다음에 이제 retake 할 때 쓰는 말이 있죠. 이것도 아까랑 상황이 좀 비슷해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A를 보고 있어요. B main으로 push를 많이 해. 근데 이제 B에 보고 있는 애가 뭐 두 명이 보고 있었는데 한 명 잘리고 한 명 남았어. 그럼 저희 입장에서는 이 한 명 남은 친구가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서 무리하게 싸우느니 retake를 하는 게 맞잖아요. 이제 빠지라고 하는 거예요. 빠지라고. 어떻게 하냐? 이건 간단해요. 여러분 아까 back up 기억하시죠? Back up? 그 back up에서 up을 off로 바꾸면 돼요. Back off, back off. 물러나라 이 소리예요. 한마디로 retake 할 거니까 물러나라. Hey, back off. Hey, back off. 그 뒤에 여러 가지 말을 붙일 수 있긴 한데 오늘은 간단한 것만 알려드리는 거라 제가 더 알려드리진 않을게요. Hey guys, back up. 물러나라. 뒤로 빠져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물러나지 않고 막 무리하게 해서 싸워도 다 죽었어. 그럼 걔네 잘못인 거예요. Retake 할 때 제일 먼저 써줘야 하는 건 물러나라고 지시를 내려주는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Back off, 그 다음 알려드릴 거는 이제 아군들한테 인포 알려줄 때 쓰는 말인데요. 이제 인포 알려줄 때 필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요원의 정확한 이름을 말하는 것과 위치와 숫자, 요원, 숫자, 위치. 딱 이거 세 개만 기억하면 돼요. 메인을 지키고 있어요. 이제 제가 B 사이트를 지키고 있는데 B main에 제트랑 레이나랑 페이드가 오고 있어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브리핑을 빨리빨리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요원들 3명 이름을 다 얘기하기보다는 우선 숫자와 위치를 먼저 얘기해요. 저 같은 경우는 3 on B main 이렇게 얘기해요. 3 on B main. 3 on B main이라는 거는 이제 3명이 B main에 있다. 1명이면 1 on B main, 2명이면 2 on B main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3 on B main 하고 Fade, Jett, 레이나 뭐 이런 식으로 브리핑 해주는 거예요. 누구누구 있는지. 제가 이제 여기 오퍼로 째고 있는데 여기 레이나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 레이나를 못 잡았어. 레이나 is mid, 레이나 on mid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뭐 여기서 나는 귀찮다, 1 on main, 2 on main, 뭐 3 on main 하기도 귀찮다 하신 분들은 전치사 on도 빼세요. 그냥 3명이야, 3 B main 이렇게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 여기서 예상치 못하게 죽었어요. 보통 이제 여러분이 여기 죽었으면은 이제 이렇게 ping 찍잖아요. 자기 죽은데. 지금 방금 들려요 혹시? 브림스톤 뭐라 했는지? 브림스톤 right here 이러죠. right here. 말 그대로 저희도 이걸 쓸 수 있어요. 죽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죽었으면은 ping 찍고 right here, right here. 여기 이제 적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돼요. rotate를 하는데 저쪽에서 적을 봤어요. 당장 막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우선 이렇게 ping을 찍고 right there, right there 하시면 돼요. 어떤 요원인지 봤으면 right there fade, right there Reyna. 이제 가까울 때는 right here, 멀 때는 right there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외로 또 브리핑 관련해서 솔직히 많긴 한데 한 번도 안 해봤던 컨텐츠이기도 하고 저도 막 각 잡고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서 간단한 것들만 준비해봤습니다. 만약에 영상 반응이 좋다면은 더 심화로 들어가서 이제 강의해드릴 수 있긴 한데 그건 일단 이번 영상 올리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